변호사님, 최근 이제 배우 이정재 씨를 사칭한 로맨스스캠 사건이 있었는데요.
네? 음. 네.
피해자가 오억을 잃었다는 거예요. 이런 로맨스 스캠은 도대체 어떤 범죄인가요?
어. 갑자기 인스타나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외국에서 예쁜 여성인 것처럼 해가지고 디엠 보내고 그런 것들을 봤는데 안타깝더라고요. 그분들은 그걸 믿은 거잖아요. 그 메시지를 받고 보통은 몇 개월 이상 이렇게 대화를 잘 하더라고. 하다가 결국은 뭐 이, 이런 일이 터졌다, 뭐 돈이 갑자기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점점 빼가는 그런 상황들이던데, 그게 보통 그게 로맨스 스캠 뭐 이런 걸로 다들 표현을 하시던데, 요즘에 그 금액도 꽤나 커졌어요. 왜냐면 결국은 그게 조직범죄화 된 것들이거든요. 그러면 오늘은 로맨스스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좀 구제를 받을까, 그 사기치는 애들은 어떻게 좀 처벌을 받게 할까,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스캠 범죄의 특징이 있을까요?
음. 특징은 사람의 그 마음을 이용하는 거죠. 가해자 쪽에서는 수백 수천 명한테 그런 걸 보낼 거예요. 보내면서 뭐 되게 그런 멘트들을 보내겠죠. 뭐 외로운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에게. 그래서 일반적으로 예전에는 뭐 유명인들을 이렇게 하진 않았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이미지를 뭐 누군가를 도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만들어진 이미지를 가지고 막 접근을 해서 어우 괜찮아 보인다는 식으로 이렇게 시작을 대화를 시작을 하고, 그러면 이제 의도가 있다 보니까 처음부터 그거를 노골적으로 비치진 않을 거고 상대방과 이걸 맞춰주겠죠. 상대방 좋아하는 거 뭐 미리 조사했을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똑같이 나도 좋아한다는 식으로 호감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이고, 이 개월, 삼 개월 뭐 그렇게 하다 보면은 시작이 그렇게 됐다라면은 처음에는 저쪽도 의심할 수 있겠죠. 그죠? 갑자기 나한테 왜 온라인에서 이런 게 왜? 하면서 의심을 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점점 희석이 되죠. 왜? 돈 얘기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뭘 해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뭐 외국에 있거나 이렇다 보니까 마음 맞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신뢰를 하는 거죠. 사진도 계속 봐왔을 거고 뭐 이렇게 했겠죠. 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 시간이 지나서 결국은 그게 디데이가 되겠죠. 디데이 좀 됐을 때 갑작스럽게 뭐 누가 아프다든지 가족이 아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좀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한국 거기에 이제 가서 좀 같이 만나자라는 식으로 하면서 어, 돈을 좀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 상대방 피해자 쪽에서는 의심을 하지 않, 않게 되는 거죠. 아, 이제 이 친구가 나를 만나러 오는구나. 몇 개월간 신뢰를 가지고 했으니까 당연히 믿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로맨스 스캠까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 피해자들을 속이나요?
대표적인 유형들이 아까 연인 관계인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미군에 있는 그 여군처럼 해가지고 나, 아, 나 이번에 한국에 배치가 받아서 가게 된다, 이런 경우들도 있고요. 처음에 말씀하셨던 유명인 사칭하는 것들, 뭐 진짜 배우나 이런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뭐 전문직들이 있죠. 뭐 의사다, 뭐 회계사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치 자기가 뭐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 피해자 쪽에 신뢰를 얻고, 왜냐면 그런 사람들이 돈을 요구할 리가 없잖아. 그렇다 보니까 뭐 어디 자격, 면허증이나 자격증이나 이런 거를 주워왔던지 아니면 뭐 만든 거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상대방을 속이고, 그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고, 투자, 투자도 있었던 것 같아. 뭐 내가 이번에 마치 자기가 돈을 막 많이 번 것처럼 계속 말을 해놔. 몇 달간 아 이번에 제가 여기 어디 투자해가지고 좀 벌었어요 이런 식으로 하다가 처음에 그때 알려주지도 않지 막. 왜냐면 그때 하면 티가 나잖아. 그렇다가 몇 달 지나가지고 아 그때서야 아 이번에 뭐 하는데 같이 한번 해보실 거 라는 식으로 해서 또 유혹하는 경우도 있고, 결국은 이제 하나의 욕심을 이용하는 거겠죠. 아까 투자 같은 경우에는 돈에 대한 욕심이겠지만 이 사람을 만난다는 거, 거기에 대한 욕심을 그렇게 이용을 하는 거죠.
피해자가 돈을 보냈다면 가해자는 어떤 죄가 성립하고 피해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음. 돈을 어떻게 받을까요? 처음에 그냥 나 좀 돈 좀 주면 안 돼 이게 아니고 대부분 아 이러이러한 것들 때문에 돈을 좀 빌려줄 수 있냐, 내가 가면 바로 갚겠다 라고 하겠죠. 또는 투자를 받을 거면 아 이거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이 나면 줄게 라고 하죠. 그런데 그렇지 않죠. 다 돈 받고 갚을 생각 없죠. 그 돈 투자했을 생각 없죠. 다 받아가지고 자기들이 그냥 소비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전형적인 사기예요. 사기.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사기죄에 따라서 처벌받을 수도 있는 것들이고요. 그 범죄단체 뭐 이런 것들도 조직죄도 될 수 있겠지만 사실상 그건 입증이 어렵고 잡기도 어려워요, 그런 사람들을. 그리고 이제 정보통신망법 위반도 조금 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죄는 사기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 쪽에서는 저쪽에 뭐 사기죄가 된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핵심은 어, 솔직히 잡기가 어려워요. 왜? 국내에 없거든. 그 사람들은 중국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지금 요즘 뜨는 뭐 캄보디아 아니면 뭐 이런 동남아 쪽에 있는 거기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주범을 잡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것들도 주범을 잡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피해자 쪽에서는 경찰 신고는 하셔야 돼요. 로맨스 스캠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 신고는 당연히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동안의 대화 내역도 있을 거고요. 쭉 있을 거지 않습니까? 뭐 그 다음에 돈을 입금한 내역이 있겠죠. 누구? 당연히 그거는 뭐 어디 국내 계좌가 됐을, 됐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경찰 고소를 하시고, 나중에 결국 내가 원하는 거는 그 당사자를 형사처벌도 시키고 돈을 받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형사처벌의 단계에서는 보통 그 주범은 못 잡는다고 했으니까 계좌를 빌려준 사람 있을 거예요. 계좌를 빌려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국내 계좌에 돈을 넣었으면은 누군가 인출을 해야 되잖아. 그 인출 역할을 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국내에서. 그 사람을 잡아가지고 공범이나 방조범 정도로 처벌을 받게 하고, 내가 준 돈 있잖아요. 그 돈은 이미 주범한테 넘어갔지만 이 방조를 한 이 사람들 있죠. 아니면 공범인 이 사람들, 이 사람들도 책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최종적으로 내가 입은 그 돈, 피해 입은 돈들 있죠. 그 돈을 여기서나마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범죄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다 압니다. 나한테 그런 일이 벌어질 일이 없다. 그걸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로또 나 안 될 거 알잖아요. 근데 희망 때문에 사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혹여나 나한테 그런 메시지가 왔다, 읽지도 말고 삭제하십시오. 나한테 그런 일이 벌어질 리가 없어요. 그리고 대화를 하는 거 좋아. 그거 재미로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그러나 뭔가 돈 얘기가 나온다? 그것도 삭제하십시오. 무조건 삭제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이게 예방을 할 수 있는 거지, 혹여나 머릿속에 물음표가 떴는데도 진행을 하신다. 뭐 오프라인에서도 그건 마찬가지인데 온라인상에서 얼굴조차 실제 보지 못한 사람과에서 물음표가 생긴다? 그럼에도 진행을 했다? 그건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삭제. 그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로맨스 스캠 이런 것들이 워낙 에이아이가 발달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진짜 사람인지 아니면 만들어진 영상인지 솔직히 모르겠더라고요. 인터넷에 떠도는 영상들 보니까. 그래서 절대 이런데 피해 입지 마시고요. 혹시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일이 있다면 나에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 바로 차단하시고 절대 절대 그런 사람과 대화조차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여나 스캠이나 이런 피해를 입으셨다면 제가 아까 드린 말씀 있죠? 본범은 어차피 잡지 못합니다. 그러면은 그 끝에서 역할을 한 사람이라도 잡아서 그 사람에 대해서 형사처벌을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손해배상으로 그 사람에 대해서 받아낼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원우 변호사였습니다.